이슈뉴스, 해투 사, 로버트 할리 x 영국 남자 조쉬, 이방인들의 배꼽잡는 한국어 토크, 종합 S, 이미지를 클릭하시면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. 스포티비뉴스는 송진아 기자, 이, 해피투게더, 나 한국 산다. 특집이 전파를 탔다. 이십팔 일 방송된 이, 해피투게더에서는 구잘 투르수노바 로버트 할리, 샘 해밍턴 안젤리나 다닐로바 조쉬 캐럿 조나단 토나가 출연했다. 이날 로버트 할리는 한국생활 사십이 년 차인 원조 외국인 방송인으로 방송 첫 시조와 함께 방송하고 있는 거다 라며 위엄을 보였다. 조나단은 한국인 이경규가 있으면 외국인은 로버트 할리다 라며 존경하는 마음을 전했다. 하지만 샘 해밍턴은 연신 로버트 할리를 저격하며 톰과 제리 같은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냈다. 로버트 할리는 샘 해밍턴의 출연도 못마땅해했다. 쓸데없는 놈을 왜 초대하냐 고 인터뷰한 것. 샘 해밍턴은 그렇게 따지면 로버트 할리는 한국인이라 출연할 수 없다고 반박했다. 조나단은 가장 어린 나이지만 능숙한 한국어로 감탄을 자아냈다. 샘 해밍턴은 외국인 코스프레 하는 것 같다. 고 조나단의 국적을 의심해 폭소를 불렀다. 조나단은 콩고 왕자라는 이야기에 대한 진실을 밝혔다. 또 한국 역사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콩고와 비슷한 면이 있어서라 말했다. 조나단은 한국인보다 더 한국 역사에 정통한 모습으로 역사 공부의 중요성을 전해 한국인 엠씨들을 반성하게 만들었다. 구잘은 방송 경력이 십오 년임을 밝히며 여성 외국인 스타 전성시대를 열고 싶다 고 포부를 전했다. 이날 방송에서 한국인보다 더 박학다식한 모습으로 생활 밀착형 생생정보를 전했고 심지어 외국에 못 살겠다. 음식도 입에 안 맞는다 고 말할 정도로 한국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보였다. 이어 우즈베키스탄과 한국의 차이에 대해 이야기하며 한국에 부모님이 오셨을 때 돼지고기를 대접한 에피소드를 전했다. 우즈베키스탄에서는 돼지고기가 소고기보다 훨씬 비싸서 삼겹살을 자주 접하지 못하는 부모님에게 삼겹살 무한 리필을 제공한 것.
또 우즈베키스탄의 독특한 고기 문화에 대해서도 설명했다. 안젤리나는 인형 같은 미모로 등장했다. 엠씨 위, 예쁜 걸 알고 있냐? 는 질문에 모른다고 대답하며 칭찬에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난감해했다. 이에 인정이라고 하면 된다고 알려주자 곧 바로 흡수해 천연덕스러운 예능감을 보였다. 조쉬는 할리우드 스타들에게 한국 문화를 전했던 사연을 전했다. 조쉬는 바나나우유와 밀키스를 되게 좋아한다 고 말해 놀라움을 자아냈다. 이들은 한국인의 혼잣말에 대해 폭풍 공감했다. 외국에서 있지 않은 독특한 문화였던 것이다. 처음 한국에 왔을 때 혼잣말로 인해 겪었던 여러 에피소드를 털어놓았고, 샘 해밍턴은 누구랑 얘기하는 거지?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다고 말했다. 엠씨 단과 출연진은 한국인의 혼잣말을 여러 버전으로 재현하며 외국어로 할 경우 연기하는 것 같다, 오버하는 것 같다 는 말에 공감했다. 이외에도 영국 남자 조쉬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와 국가비와 결혼식 비하인드,